비닐봉지를 찾는 손님이 좀처럼 나타나지 않는데요.
오늘 왜 봉투 그게 안 났나? 봉투 그게 안 났어 오늘. 장사들이 안 된다 오늘.
자리 탓인가 싶어 다른 곳으로 옮겨보기로 합니다. 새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번엔 좀 다를까요? 시작부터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까만 봉투 큰 것만 사. 작은 거는 큰 거 없어.
요 밑에 진 없네. 까만 것도 요 밑에 지 없어.
있네. 까만 거 있네. 아, 나 이런 거 작은 거 사야 되는데 없네, 오늘. 안 가져왔네.
이번엔 물건 구색이 발목을 잡는데요.
이건 조금 맞네. 요것도 조금 나왔다, 이거는.
아, 이관짜리 아니에요.
이건 큰 거예요.
이관짜리 안 들고 왔어.
저번에도 안 들고 왔잖아. 저번에 들고 온다 했잖아.
저번에도 안 들고 왔고 속지도 작은 거 안 들고 왔고.
아니, 어떻게 저번에 요번 주에 꼭 가져온다고 이야기했잖아.
잘했다.
잘했다.
바쁜 거네.
아, 원단이 없어서.
다음 주에 안 올게요.
작은 거 사온다 이모야. 작은 게 없어 지금.
상인들 지갑 열기가 생각만큼 쉽지 않은데요. 게다가 주차도 문제입니다. 시장 통로가 좁다 보니 장사하다 말고 차를 빼곤 하는데요.
아니, 주차장에 세우면 되잖아요.
아니, 얼마든지 가요. 다 차도 가는데.
그런데 상인들이 나서서 편을 들어줍니다. 처음엔 어렵게만 느껴졌는데 이제는 그녀를 딸처럼 감싸며 힘이 돼준답니다.
많이가 오지.
골고루 가와야 되는 거고. 요리를 한번 가봐서. 그래. 그 가면 또 그 옆에 내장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래.
또 카드머리 어디 대놓고.
요런 거 이간짜리 많이 쓰거든. 그거 많이 쓴다, 사람들이.
시장 물정을 잘하는 상인의 조언을 받아 한 번 더 자리를 옮겨봅니다. 이번이 마지막 시도라 꼭 성과를 내야 하는데요.
이모, 비닐 안 필요하세요? 비닐 안 필요하세요?
이번엔 비닐봉지를 제일 많이 쓰는 정육골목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생고기 포장 손님이 많아 비닐봉지가 많이 쓰이는데요. 이번엔 직접 가게를 찾아가 영업도 해봅니다. 마음만 졸이던 그때
이거 얼마고 이거?
3,500원씩.
요거 한 묶음 더 10장이가.
드디어 개시를 했습니다.
이거 얼마예요? 이거 3,500원씩. 45,000원이라고. 아니요. 2,000원씩. 아, 이거 두 개 하면은 이모
16,000원, 4,000원.
이번엔 자리를 제대로 잡았습니다. 준비한 비닐봉지가 불티나게 팔려나가는데요. 하나도 못 팔까 조바심이 났는데 다행히 재고 걱정이 줄었습니다. 이제야 안도의 웃음이 피어나는데요. 팔려나간 봉지만큼 발걸음은 가벼워지고 허리춤에 돈가방은 두둑해집니다.
감사합니다.
500장.
그럼 이거는 7,000원, 9,000원, 16,000원.
만?
16,000원.
네, 이모야, 그 하얀 거 그건 없네?
하얀 거 어떤 거?
뭐 100장 들어있는 거, 하얀 거.
아, 100장 들어있는 거. 아, 앞에서 다 사갔는데.
흰 5간짜리 있나? 그거 다 사갔노?
우리 오늘 우리 신부터 제일 먼저 들려. 우리 비닐 제발 쓴다. 응, 탑처럼 주실게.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팔았지만 다 비워내진 못했는데요.
이거 많이 남아서 어떡해요?
괜찮아요. 어떻게든. <laughs>
아쉬움은 남지만 배운 것도 많았던 하루. 다음을 기약하며 오늘 장사를 마무리합니다. 이번에 향한 곳은 한 전통시장입니다. 퇴근도 미룬 채 웬 가게를 기웃거리더니 진열된 비닐봉지를 하나하나 살피기 시작합니다.
저희 물건이 들어가야 되네. <laughs> 다음에 영업을 한번 와야겠어요.
알고 보니 비닐봉지 영업할 곳을 물색 중이었는데요. 하루 장사로 고단했을 텐데 계속해서 발품을 팝니다.
어제도 많이 쓰실 텐데 어디 걸어놓고 쓰시나?
단순히 영업 목적만은 아닌데요. 아까 시장에서 물건 구색이 맞지 않아 제대로 팔지 못한 게 마음에 남았던 그녀. 상인들이 쓰는 비닐봉지를 눈여겨봅니다.
네, 좀 작은 거를 많이 쓰시는 게 보이네요. 작은 사이즈들.
비닐봉지를 배달하고 판매하는 것만으론 만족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
이 비닐 단가라는 게 올리기도 한계가 있고 해서 돌파구를 찾아야 돼요, 사실. 시장 안에 제가 이제 직접 판매할 수 있는 가게를 하나 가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저희가 지금 비수기, 성수기 이게 너무 극명하게 나뉘는데 안정적으로 판매도 할 수 있고 제가 유통도 할 수 있는 거가 되기 때문에 그 가게 자리를 이제 알아보고 있고 또 한번 확장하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큰 도약을 위해 멈추지 않고 나아가는 그녀입니다. 모처럼 여유로운 아침, 느긋하게 시작한 하루. 엄마는 여느 때처럼 이부자리를 정리하고 빨아둔 베개 커버도 갈아줍니다. 부지런한 손길이 생활 곳곳에 스며 있는데요.
보라색 물이 너무 빠지다.
보현 씨는 주방에서 분주합니다. 오늘 엄마에게 과일 주스를 만들어줄 참인데요.
엄마가 요즘 기력이 예전 같지 않아.
일터에서도 집에 와서도 손에서 일을 놓지 않는 엄마. 주스 한 잔이라도 힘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엄마는 처음 아빠와 기계 두 대로 공장을 열고 20해 넘는 세월 동안 자신을 챙기기보다 일에만 매달린 탓에 좀처럼 자신을 위한 시간을 보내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엄마, 피아노 쳐줄까?
어?
피아노 쳐줄까?
안 쳐도 된다.
예전에 좋아했었잖아.
바나나 넣을까 안 먹으려면?
아니, 나중에 먹을게. 들으러 와, 피아노.
뭐가 좋다고 내세가 나던 엄마가 피아노만큼은 예외였답니다. 청력이 약한 엄마는 맑고 뚜렷한 피아노 소리를 유달리 좋아했는데요.
안 쳐도 된다는 말과는 달리 딸의 연주 소리에 가만히 귀를 기울입니다.
엄마 제가 피아노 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제가 어릴 때 엄청 쫄라가지고 제가 초등학생 때 500만 원인가 했었거든요. 엄청 비싼 거였는데 사주셨었어요. 제가 막 울고불고 떼써가지고. 뭐 쳐줄까? 아무거나 치라. 아무거나.
어느새 딸과의 거리가 한층 더 가까워졌는데요. 고단한 엄마에게 작은 위로가 되길 바라며 마음을 담아 연주합니다.
듣고 있어? 잘 들려? 응. 엄마 이제 뒷동산에 서면 이라는 동요예요. 저희 엄마가 예전에는 그래도 귀가 조금 들리셨었거든요. 지금은 좀 많이 안 들리시는데 그래서 항상 피아노를 쳐달라고 하셨었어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이제 학원 가서 배우고 또 배운 거 새로 쳐드리고 그렇게 했었었어요. 이게 공감을 못 해주셔서 그렇지 저를 좋아하시긴 좋아하시죠.
표현이 서툰 엄마에게 어쩌면 보현 씨만큼 공감해줄 사람이 필요했는지 모릅니다. 예전엔 엄마 역시 그녀처럼 웃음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늘 곁에 있던 아빠의 부재는 엄마의 삶에 큰 빈자리를 남겼습니다. 오랜만에 휴일이 좀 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멀리서 지내는 언니네와 간만에 식사를 하기로 한 건데요.
언니야 도착했어.
어,
사랑아.
타고 가고 있는데, 몇 분 도착?
응.
한 36분 도착이거든? 아, 나중에 만나요.
사랑아.
그래.
나중에 봐요.
오랜만에 함께하는 자리라 기대가 큽니다. 조카를 만날 생각에 벌써 신이 나는데요.
안녕.
와, 새로운 인형이다. <laughs> 이름이 뭐예요?
어디서 났어요, 이거?
알아요? 아.
밝은 인사와 함께 즐거운 식사가 시작됩니다. 조카가 태어난 후 집안의 웃음이 늘었다고 하는데요.
시간 이대로 <laughs> 없잖아.
아파트를
8살 안사랑이고 슬기반 안사랑이었습니다.
이쪽은 <laughs> 쌍둥이처럼 <laughs> 제일 정말 잘 지냈던 저희 친언니. 네, 이쪽은 저희 언니를 세상에서 가장 사랑해주는 형부입니다. <laughs>
어릴 적부터 함께 자라며 작은 것 하나도 살뜰히 챙겨줬는데요.
난 아마 안 할 겁니다, 이렇게.
본격적으로 식사를 즐기는 가족들.
아, 이제 다 먹었는데.
다행히 입맛에 맞는지 엄마도 맛있게 드시네요.
엄마 어때요? 입에 좀 맞아요? 음식? 입에 좀 맞아요?
엄마 오랜만에 밖에서 먹는데 많이 먹.
할머니 화이팅!
화이팅! 엄마, 나이가 할머니 화이팅 들었어요? 어? 할머니 화이팅! 이러는데? <laughs>
든든히 먹고 나니 대화도 한층 활기를 띱니다. 오랜만에 만남이라 할 말이 정말 많은데요.
한 36kg 정도 돼요.
공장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요새는 공장 하는 건 좀 어때?
요즘에 이제 좀 주문 다시 조금 들어오고 있어. 완전 7월 비수기 끝나고 그래서 배달 이제 콩나물집 배달 갔다 오고.
다행이다.
언니는 보현 씨를 바라볼 때마다 걱정과 고마움이 교차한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한번 해봐요.
제조업이라 되게 여자가 하기는 힘들어요. 이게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어른 그 사장님들도 되게 좀 험악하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혼자 이렇게 해나가고 있는 거 보면 안쓰러우면서도 참 그래도 그러니까 어머니도 같이 도와주시면서 어떻게 보현이가 기둥 역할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아버지의 빈자리를 동생이 어떻게 보면 채워주고 있는 거니까 되게 고맙죠.
보장은 아닐 거야.
비록 이 자리에 없지만 아빠는 여전히 가족들의 마음속에 함께합니다. 그 존재만으로 가족의 의지가 되어주던 아빠.
한다고는 했는데 그게 올라갔으니까.
엄마에게는 든든한 동반자였고 자식들에게는 마음을 헤아려주던 버팀목이었는데요.
아빠 빈자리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제가 뭐 누구를 만나면은 아빠 보여드리고 싶고 어떤 사람인지 아빠 좀 봐줬으면 좋겠고 또 아빠만이 줄 수 있는 사랑이라는 게 있잖아요. 뭔가 힘들 때 엄마가 만약에 공감을 못 해준다고 하면 아빠한테 한번 말해볼 수도 있는 거고 한데, 엄마가 못 해주면은 저는 이제 거기서 공감받을 수 있는 어른이 없으니까 뭔가 조언 구할 때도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고, 근데 그런 것도 물어볼 데가 없고 하니까 빈자리가 되게 커요.
그날 밤 함께 야경을 즐기러 간 두 사람.
엄마 다리는 안 아파?
괜찮다.
괜찮니? 엄마 요렇게 펴봐, 어깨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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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laughs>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말렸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돼, 이미 굳었어.
밤중에 잠 안 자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 많은지 몰랐다.
<laughs> 많지? 엄마 옛날에 아빠랑 데이트할 때 어디 다녔어? 이런데 안 오고.
데이트를 안 하고 살았다.
<laughs> 엄마 저거 봐, 저거. 불빛 색깔 바뀐다. 엄마 봐봐. 따다다다다.
엄마와 함께 이루고 싶던 버킷리스트 하나가 이루어졌습니다.
저기 저쪽 예쁘지?
엄마 눈에 꼭 담아주고 싶던 반짝이는 불빛.
엄마 이쁘지?
응?
이쁘지?
이쁘구나.
이쁘기는?
넙지근하다.
후덥지근해?
어.
엄마의 낭만을 되찾아 드려야 되겠어요.
엄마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빠 있을 때 와볼걸.
분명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엄마는 건강하게 오래 내 옆에 오래 있으시오. 아빠랑 못했던 거 엄마랑 더 많이 하고, 아빠랑 해외여행도 못 가봤는데 엄마랑은 좀 가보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엄마 좀 더 건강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얘기도 더 많이 할 수 있고. 좀 마음이 안 좋아요.
놓쳐온 시간만큼 엄마와 더 많은 추억을 쌓아가고 싶은데요.
하나, 둘, 셋.
함께해서 좋았던 마음까지 담긴 두고두고 꺼내볼 사진 한 장입니다.